자, 이번 시간엔 포켓 네트워크 준비했는데요. 상장 직후 현재까지 하락 추세를 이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의 손실이 깊어져서 탈출 기회를 기다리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횡보할 때의 거래량을 보세요. 양봉으로 매수세가 들어올 때마다 매도세의 물량을 훨씬 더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뭐죠? 바닥에서 개입하고 있는 세력들이 있다는 뜻이죠. 이것을 프레임을 좁혀서 단기 추세로 보면 더욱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상승할 때 들어왔던 거래량이 제대로 나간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가 않았어요. 그러면 이 물량을 세력들은 높은 가격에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언제쯤 팔 계획이냐? 우선은 1시간 봉에서 장기 평선을 강하게 돌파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추세가 회복해 줄 때는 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뜻이거든요. 이럴 땐 못해도 20%의 단기 상승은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수 타이밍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한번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일봉 추세에서도 중기 추세가 회복되기 시작하면 다음번에도 수익을 제대로 회복할 기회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홀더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면 안 되겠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정확한 매수가와 성공적인 매매 전략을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영상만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살펴보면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또 한 번 비트코인의 투자 심리가 냉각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점을 쉽게 뚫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이 심리까지 위축시켜버린 거예요. 트럼프가 한국과 일본을 포함해서 14개의 무역 상대국을 상대로 8월 1일부터 관세를 부과한다는 서한을 발표했습니다. 시장은 어느 정도 관세 리스크가 해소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문제가 다시 전면에 등장하면서 불안감이 커졌다고 하죠. 비트코인에서 자금을 빼고 다른 곳으로 이동시킬 명분이 또 상승한 겁니다. 이때 우리들은 어느 시장을 공략해야 된다고 했죠? 무조건 이 알트코인 시장을 공략해야 된다. 이건 실제로 시장에서도 힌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불과 지난주에 추천해드렸던 봉크코인과 코박토큰을 보시게 되면 단기 상승이 모두 나와주면서 알려드린 목표가까지 무섭게 올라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트코인의 돈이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알트코인 불장은 제대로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고점 형성이 알트코인 시장 반등의 방아쇠가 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여기서의 관건은 아 그냥 그렇구나 이렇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부터 추세를 바꾸고 지금부터 터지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계좌 변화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확신하는데요. 누구나 방향을 100% 정확하게 맞춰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매매 결과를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한 전략과 반드시 지킬 수 있어야 되는 원칙을 만드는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결국엔 대응할 수 있는 이 대응 능력에서 계좌가 달라지는 거거든요. 이 가격이란 건 곧 사람이 만들고요. 사람은 심리에 영향을 받게 되고 그 심리는 또 추세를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만 보면 돼요? 이 추세만 잘 집중해도 된다. 그리고 이게 맞다라는 걸 제가 계좌를 직접 불려오면서 여러분들께 유튜브를 진행한 3년 동안 충분히 검증해 드렸습니다. 근데 그게 생각보다 어렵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의 투자 습관이 또는 투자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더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공유하고 싶습니다. 진짜 어디 가서 이런 내용을 못 들어보셨을 거기 때문에 이해가 되고 나면 머리를 딱 한 대 맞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런 중요한 포인트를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을 옆에 끼고서 함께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무조건 계좌 복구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면서 도와드릴 거니까요. 서로에게 에너지 낭비가 되지 않도록 정말로 따라오실 분들만 따라와 주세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매매 방법과 여러분들을 무조건 바꿔드릴 수 있는 모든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스스로 하고자 하는 열정이 없는 사람까지 제가 움직이게 만드는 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움직이셔야 되고요. 따라와 주시는 분들만 제가 책임지고 스스로 졸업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투자가 9년째인데요. 그동안 깡통을 한 30번 정도 넘게 찼을걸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니까 결국엔 됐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서 이룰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신다면 많은 시간과 리스크를 세이브하고 무조건 저 이상으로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고 저랑 같이 하다 보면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독립할 수 있도록 직접 사용하고 있는 매매 기법부터 저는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저만의 매매 원칙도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이것만 깨달으셔도 여러분들 다음 불장 수익 전부 다 챙겨갈 수 있습니다. 모든 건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개인 상황에 맞도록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저와 함께 안전하게 수익이 나오는 종목만 잘 골라서 대응하면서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무기들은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직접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잘 해낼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서로가 함께 시장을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